오늘 보여드리는 영상은 광목천의 친환경 UV출력 작업입니다. 광목천은 자연 패브릭 고유의 질감이 자연스럽고 따뜻한 느낌이고요. 원단 컬러는 내추럴 단일 색상입니다. 광목 원단은 화학 섬유를 섞지 않고 자연 소재 원사로 제작한 소재라서 보통 친환경 현수막 제작할 때 자주 쓰이기도 합니다. 또한 내추럴 원단이기 때문에 사용 후 폐기 시에도 유해 물질이 발생하지 않는 재활용도 가능한 아주 친환경적인 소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다른 디자인으로 된 제품도 있고요. 총 수량은 많지 않습니다. 4장인데 이제 이런 친환경적인 광목천의 소재에다가 인쇄한다는 그런 특색 있는 출력물이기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광목천 UV 인쇄입니다. 이렇게 광목천 자체가 누런 색이죠. 근데 UV two layer로 화이트를 깔고 그 다음에 컬러를 인쇄했기 때문에 이런 흰색이 정확하게 잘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행잉 배너처럼 쓰는 건데 봉이 들어가게끔 같은 색 실을 사용해서 상하단은 미싱을 이제 이렇게 하였고요. UV 인쇄 후 이렇게 후가공을 다 하였습니다. 광목천에 UV 인쇄를 하였습니다. 근데 광목천 특성이 누런 색상이에요. 광목천이 누렇기 때문에 UV 인쇄 화이트를 바닥에 깔고 그리고 UV 인쇄를 하였습니다. 그래서 이 바탕이 광목천 자체가 누름에도 불구하고 흰색 글씨나 이런 거는 아주 또렷하게 또 흰색이 이렇게 잘 나와 있습니다. 이런 친환경적인 요소를 보여주고자 이런 광목천을 사용하였습니다. 자, 감사합니다.